USA Car Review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혼다 모터홈입니다. 혼다에서 드디어 본격적으로 모터홈 시장에 진출했고 그 첫 결과물이 바로 이 모델입니다. 기존의 캠핑카를 뛰어넘어 새로운 주거 공간과 이동수단의 기준을 제시한 이 모터홈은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이동식 럭셔리 하우스라고 부를 수 있을 만큼 놀라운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혼다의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철학이 고스란히 반영된 이 모터홈은 유려한 곡선과 공기역학을 고려한 구조로 구성되어 있어 이동시 바람 저항을 최소화하며 연비를 높였습니다. 전면부에는 혼다의 시그니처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지능형 라디에이터 그릴이 조화를 이루며 측면은 대형 파노라마 윈도우가 전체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내부로 들어오는 자연광을 극대화합니다. 후면부는 날렵하면서도 안정감 있는 구조로 설계되었으며 고급스러운 엘이디 테일램프와 루프 스포일러가 세련된 인상을 남깁니다. 외장 전체는 알루미늄 합금과 탄소 섬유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경량화와 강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차량의 진정한 매력은 내부에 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마치 고급 호텔의 private suiteroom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고급스러운 마감재, 최신 기술, 공간 활용의 정수가 어우러진 이 내부는 명확한 목적에 따라 구역이 나뉘어져 있으며 각각의 공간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만나는 리빙 공간은 프리미엄 가죽 리클라이너 소파와 칠십오 인치 오엘이디 스마트 티비가 설치되어 있어 휴식과 엔터테인먼트 모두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벽면은 walnut 무늬목과 brushed 알루미늄으로 마감되어 따뜻하면서도 현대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며 간접 엘이디 조명은 분위기에 따라 다양한 색상과 밝기로 조절할 수 있어 감성적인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그 옆에는 완전한 주방 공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쿼츠 상판 위에는 삼 구 인덕션과 스마트 오븐, 에어프라이 기능이 포함된 전자레인지, 그리고 터치식 더블 도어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어 이동 중에도 완벽한 요리가 가능합니다. 서랍은 모두 소프트 클로징 기능이 적용되어 있으며 내열성과 긁힘 방지 기능을 갖춘 고급 재질로 제작되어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수 기능이 내장된 수도 시스템과 자동 쓰레기 압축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있어 off-grid 환경에서도 쾌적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주방 맞은편에는 사 인용 식탁이 마련되어 있으며 대리석 무늬 상판과 이탈리아 가죽 의자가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이 공간은 식사뿐 아니라 노트북 작업이나 회의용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무선 충전기와 유에스비 포트가 내장되어 있어 스마트한 라이프스타일을 지원합니다. 대형 창문이 바로 옆에 있어 식사를 하거나 작업을 하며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침실은 이 모터홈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킹 사이즈 메모리폼 침대에는 온도 조절 기능과 스마트 조명, 내장형 블루투스 스피커가 포함되어 있어 깊은 수면을 유도합니다. 침대 상단에는 별빛을 연출하는 스타라이트 패널이 설치되어 있으며 측면에는 자동 조명 옷장과 전동식 금고가 있어 실용성과 보안성까지 챙겼습니다.
침대 발치에는 오십 인치 티비가 motorizing 방식으로 숨겨져 있으며 버튼 하나로 영화관처럼 전환할 수 있습니다. 화장실도 일반적인 모터홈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분리형 구조로 설계되어 있으며 세면대는 터치식 조명 거울과 대리석 상판, 고급 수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비데 기능이 포함된 자동 변기, 바닥 난방 시스템, 자동 탈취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 쾌적함을 극대화했습니다. 샤워실은 독립형 강화유리 부스로 되어 있으며 레인샤워와 제트 마사지, 아로마 기능, 색채 조명까지 포함되어 마치 스파에 온 듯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혼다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육 혼다 모터홈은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가솔린 엔진과 고출력 전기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으며 총 출력은 약 사백이십 마력입니다. 고속 주행 시에는 조용하고 부드러운 가속을, 언덕이나 험한 지형에서는 강력한 저속 토크를 제공합니다. 주행의 안정성은 독립식 에어 서스펜션과 자동 높이 조절 시스템이 보장하며 crosswind assist와 전자식 stabilizer가 적용되어 어떤 도로에서도 흔들림 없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배터리는 혼다의 차세대 엘에프피 기반 고용량 배터리를 사용하여 순수 전기 모드만으로도 약 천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차량 전체에 루프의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있어 낮 동안 추가 에너지를 확보할 수 있으며 스마트 에너지 관리 시스템과 결합하여 외부 전력 없이도 최대 오 일간 완전 자급이 가능합니다. 운전석은 완전 디지털 클러스터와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에이아이 기반 음성 비서가 탑재되어 있으며 모든 기능을 핸즈프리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자율주행 보조 기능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자동 제동, 오프로드 보조 내비게이션 등이 포함되어 있어 장거리 여행도 걱정 없습니다. 연결성 또한 이 차량의 강점입니다. 파이브지 와이파이, 위성 인터넷 백업, 스마트 홈 기기와의 연동, 원격 제어 시스템, 오티에이 업데이트까지 지원되어 차량 전체를 스마트폰이나 음성 명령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혼다 전용 앱을 통해 주변 캠핑장 검색, 충전소 찾기, 다른 혼다 모터홈 사용자와 연결하는 기능도 제공됩니다. 안전성도 빠질 수 없습니다. 혼다 센싱 삼 점 영은 야간 열감지 카메라, 졸음 감지 시스템, 트레일러 스웨이 제어, 전후방 충돌 방지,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 등을 포함하고 있으며 다중 충돌 방지 프레임과 자동 긴급 호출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어떤 상황에서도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가격은 기본형 모델이 약 십구만 달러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모델은 약 이십육만 달러까지 올라갑니다. 옵션 구성에 따라 고급 인테리어 패키지, 태양광 강화 패키지, 오디오 시스템 업그레이드 등을 추가할 수 있으며 선택에 따라 맞춤형 제작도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육 혼다 모터홈은 단순한 차량이 아닙니다. 자유로운 삶, 새로운 이동 방식, 그리고 스마트한 미래형 주거 공간의 시작입니다. 혼다는 이 모델을 통해 모터홈의 정의를 완전히 새롭게 써내려가고 있으며 이 차량은 캠핑카를 넘어선 하나의 삶의 철학을 보여줍니다.
오늘 USA car review에서는 이천이십육 혼다 모터홈에 대한 상세한 리뷰를 전해드렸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자연 속에서의 자유를 꿈꾸면서도 편안함과 럭셔리를 포기하고 싶지 않다면 이 차량이 그 해답이 될 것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여러분은 이 혼다 모터홈을 타고 어디로 여행을 떠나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